이천십팔 년 올해 관광도시 시민협의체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공직자 관광 마케팅 마인드 제고 방안에 대한 특강이 마련됐습니다. 공주시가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 행사를 운영했습니다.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올해 관광도시로 선정된 공주시가 시민협의체 발대식을 열고 체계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공주시는 지난 오일 공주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오시덕 시장을 비롯한 기관 단체장과 지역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팔 년 올해 관광도시 시민협의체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민협의체는 이천십팔 년 올해 관광도시로 선정됨에 따라 차별화된 관광 콘텐츠를 발굴, 육성하기 위해 발을 벗고 나섰습니다. 세계유산과 역사문화 관광자원 보존을 위한 노력과 관광객 편의를 위한 고객 서비스 개선, 젊은 세대의 방문을 위한 활력 넘치는 관광 명소 개발 등 관광도시로서의 육성 의지를 다졌습니다. 올해 관광도시 사업은 관광 잠재력이 큰 중소도시를 매년 선정해 관광 콘텐츠 개발과 환경 개선, 홍보 마케팅 등에 삼 년간 총 오십억 원 중 국비 이십오억 원, 지방비 이십오억 원 사업비를 지원받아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며 관광도시의 자생적 발전 기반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공주시가 공직자 관광 마케팅 마인드 제고 방안에 대한 특강을 열었습니다. 지난 사일 공주문예회관 대강당에서는 이월 중 직원 모임이 개최된 가운데 이천십팔 년 올해의 관광도시 추진에 맞춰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함평 나비축제로 세계적인 관심을 끈 이석형 전 함평군수를 초청해 공직자 관광마케팅 마인드 제고 방안에 대한 특강을 진행하며 역사 문화관광도시로 발전하는 공주시에 발맞춰 공직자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역사 문화관광을 내세워 관광자원을 널리 홍보하고 트렌드에 맞는 스토리텔링을 개발하는 등 공주시만의 차별화된 관광 콘텐츠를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삼십이 회째를 맞이하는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은 희망풍차, 제구 호 사업, 독거노인 무료급식 지원과 효도관광 등 지역의 소외계층을 돌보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봉사회의 발전적인 해결 방안을 찾아 시정에 반영할 목적으로 실시했습니다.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공주시협의회는 행복한 삶의 원천이 되는 봉사활동을 내실 있게 추진하고 지역의 소외계층을 돌보기 위한 봉사활동의 활성화 방안 토의 및 애로사항 등의 현안사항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은 매월 일 회에서 이 회 운영돼 시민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과 취업뉴스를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